자, 간음으로 우리는 또 죄인임을 알게 합니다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 속장교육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유대교 법을 보면 결혼은 야, 우리 약혼과 같은 개념입니다. 혼인을 약속하면 이미 법적으로 결혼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약혼은 남자 편에서 적절한 여인을 아내로 선택하여 여자의 아버지와 합의하면 결혼한 걸로, 그러니까 약혼한 걸로 이미 이루, 이제 그렇게 인정합니다. 자, 약혼이 이루어지면 이제 이 여자는 그때부터 아버지 소유권에서 이제 약혼자의 권한의 소속으로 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은 약혼자의 여자, 또 누구누구의 여인, 또 누구의 아내로 불리게 됩니다. 그러나 사는 것은 이제 친정에 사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러한 시점에 약혼자가 죽, 죽으면 이 여인은 과부가 되는 겁니다. 결혼식을 안 했는데도 과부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러한 약혼은 오직 남자의 이혼 증서를 줬을 때 파혼만 가능합니다. 근데 이 단계에서 이 여인이 다른 남자와 성관계하면 혼인 파기, 곧 음, 간음을 범, 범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근데 남자가 죽었어요. 그러면 이혼 증서 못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럴 때에는 그냥 여인은 과부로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약혼 후에 남자가 약혼녀를 시집으로부터 데려오는 예식을 결혼식이라고 우리는 하죠. 그렇게 되면 여자는 아버지의 보호로부터 벗어나 남편의 보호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약혼 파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아내가 남편 이외에 다른 남자와 성적 관계, 그러니까 성관계를 가졌을 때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혼인 파기하는 사람은 기혼 남이든 약혼 중에 있는 남자이든 혹은 미혼의 남자이든 남의 아내나 약혼녀와 성적 관계를 가진 남자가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신분의 남자든 남편이 아닌 남자, 어, 남, 다른 남자와 성관계를 가진 약혼녀 또는 기혼 여성은 간음한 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네, 그런데 약혼하지 않은 여자와 성관계 가진 남자, 또 기혼이든 미혼이든 관계없이 간음한 그 남자는 어, 간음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 이 기준이 완전 다른 겁니다. 남자는 간음해도 간음이 아닌 거고 여자는 간음하면 간음이 되는 겁니다. 이게 구약의 법이에요. 그래서 이혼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약혼 남자, 즉 기혼 남자가, 약혼 남자나 기혼 남자가 다른 남자의 아내를 범했을 경우에 자신의 혼인에 영향을 끼치지 않지만 남의 혼인은 파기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여자와 관계를 맺으면 그 이 여자가 결혼한 유부녀면 그 여자는 파혼당하는 겁니다. 둘째, 미혼 남자가 다른 유부녀와 범했을 경우에 이혼이 가능한 거예요. 이혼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간음한 거죠. 셋째, 약혼녀나 기혼녀가 어떤 종류의 남자든 남편 이외의 남자가 혼인 약조 안에 개입해 들어온 것을 허용했을 때 남자는 자신의 혼, 혼인을 파괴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남자를 위한 법이 바로 이 간음과 이혼의 법입니다. 그러니까 아내의 부정은 자신의 혼인을 파괴시키거나 남편의 부정은 오직 남의 혼인만을 파괴시킬 뿐 자신의 혼인에는 아무런 영향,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는 처벌받지도 않고 간음이라고 얘기하지도 않아요. 근데 간음하지 말라는 십 계명이 제칠 계명입니다. 구약 성경을 잘 이해해보면 간음은 남자들에게 남의 혼인을 파기하지 말고 여자들에게 자신의 혼인을, 혼인을 파기하지 말라는 계명으로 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레위기서 이십 장 보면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죽이, 반드시 죽일지니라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안 한다는 거죠. 신명기 이십이 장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이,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그러니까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요. 만약에 둘 다 어, 간음하면 악을 제하라, 죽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실제로는 여자만 처벌받는 좀 어, 나쁜 법 조항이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번 잘 이해해 보십시오. 마음에 예수님께서는 다른 여자나 다른 남자를 사랑하면 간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남자 여자를 사랑하면 그냥 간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부인, 결혼했지만 우리가 길을 가다가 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남자든 여자든 지나가다가 잘생긴 남자, 그냥 뭐 이쁜 여자 이런 사람들을 보면 눈이 가게 됩니다. 그, 그러면서 음욕을 갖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모두 다 간음죄에 속합니다. 자, 간음죄라는 것은 뭐예요? 율법이 우리에게 너 그거 죄 졌어라고 알려주는 하나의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죄, 법은 우리가 간음이 죄라는 걸 알게 해줍니다. 그런데 죄를 용서함 받는 것은 회개로만 가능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범죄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회개만 가능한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내 모든 죄와 죄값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믿으면 그때 하나님께서는 죄 없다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지만 다시 그 마음이나 생각이 떠오를 수는 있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성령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주장해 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내 자아를 통치하실 때 우리는 죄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내 방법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서 나를 통치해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 있기를 여러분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거 외에는 여러분 우리 절대로 간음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법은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없는 게 우리 삶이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성령이 오셔야만 우리는 주님 뜻대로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그래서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된다고 우리 얘기하는 겁니다. 성령 받아서 하나님의 법에 반대되는 행동을 못하도록 나를 막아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일들을 하지 않는 하나님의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